안으로 넣어줘야지.
아우, 아파라.
No! God, please, no!
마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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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구니. 지금은 새벽 5시고요. 이제 더 추워지기 전에 가을 여행 시켜주려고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지금 그래서 강원도에 가고 있어요. 제가 뭐 강원도 데리고 간다고 해서 거기가 강원도가 좋은 데다 뭐 이런 것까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그냥 제 욕심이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그래서 강원도로 가고 있어요. 좀 이따 볼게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
아, 망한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강원도까지 뭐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근데 가는 길에 여기 보이시나? 저게? 가는 길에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많이 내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아, 망했는데? 일단 뭐 거의 다 와가지고 뭐 돌아갈 순 없는 상황이에요. 이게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가면 비가 그칠라나? 아, 제대로 망한 게, 와, 비가 이제 갈수록, 강원도에 갈수록 더 많이 내리고 있어요. 아, 생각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가가지고 이제 겨울 되기 전에 마쿤이랑 같이 뛰어서 놀면서, 뭐 바다도 가고, 막 계곡도 가고.
다 했어!
야, 잘못됐다, 이거. 와, 차가 앞뒤로 한 대도 없어요, 지금. 와, 아침 7시 가까이 다 됐거든요? 앞이 안 보여요. 아침 7시인데 앞이 안 보여. 아, 내려가서 잠깐 찍어볼게요.
와, 바람도 장난 아니야. 와, 바다도 장난 아니고, 와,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와, 하늘도 미쳤고 그냥 먹구름이야, 먹구름. 와, 내가 생각했던 건 이게 아닌데. 아, 이거 어떡하지? 내가 생각한 바다는 이게 아니었는데. 아씨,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뭐라고?
나는 맨날 맨날 초콜릿 우유 먹었는데.
맨날 맨날 초콜릿 우유 먹었어?
네.
이 친구도 초콜릿 우유 먹을걸?
왜요?
이 친구는 다 좋아해.
나와주라고 여기 손을 바깥에 하는 거예요?
응? 여기 꺼내달라고 손을 내밀고 있네.
응. <laughs> 왜 이렇게 털을 해요?
얘는 원래 털을 털 때 그렇게 털어.
범이도 그랬는데.
도미가 누구야?
범이도 몸을 털어요.
범이 집에서 강아지 기르고 있어?
집에도. 네.
똑같아.
근데 바깥에 하면 너무 잊어버려. 아니, 여기까지 오면 어떡해.
어떡해.
손을 여기까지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아까 여기까지 왔어.
나도 봤어.
근데 또 왜 그래?
이 친구는 아주 많이 많이 먹어. 너 간식 조금 줘볼래?
네. 자.
안으로 넣어줘야지.
아우, 아파라.
아빠 살살해 살살. 손톱이 날카로우니까 조심해야 돼.
또 주라고?
응, 그치. 옳지, 잘했어.
아우, 따가워라.
따가워? 응. <laughs> 안으로 밀어 넣어줘.
네.
응. 아이고, 잘 받아먹네.
먹었다.
응, 다 먹었다 벌써.
근데 간식은 이제 여기 떨어뜨렸어.
응, 괜찮아. 삼촌이 청소할게. 쉬다가 지금 오후 4시인데 비가 그칠 생각을 안 해요. 보니까 이제 서울은 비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 이쪽만 내린다고. 오늘이 제대로 오죠 뭐.
경포대다. 일단 도착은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지금 비 좀 멎나 했더니 비는 그냥 계속 내리고 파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마쿤이 그냥 여기서 그래도 비 맞으면서 뛰어놀게 데리고 나오려고 했었었는데 여기서 잃어버리면은 찾지도 못할 것 같아서 산책하는 건 포기하기로 했어요. 마쿤이랑 추억에 남는 여행 좀 하려고 했었었는데 제대로 망했어요. 그냥 여기 있다가 돌아가기로 할게요. 올라오다가 너무 피곤해서 쉼터에서 꽤 오래 잤어요. 한 5시간, 6시간 자고 다시 올라가는 중입니다. 비가 그쳤네요.